자, 안녕하세요. 명민철학원입니다. 예, 트럼프가 예, 올해 운이 없죠. 예, 제가 어, 유월달, 작년 유월달, 올해 유월달에 그 바이든하고 딱 붙고 나서 예, 트럼프 떨어진다. 또 작년에 트럼프가 올해 운이 안 좋기 때문에 쉽지가 않을 거다 이런 예언을 했는데 또 적중했네요. 어, 제가 뭐 이게 보 대선 그 이번에 그 뭡니까? 아, 우리 총선도 제가 정확히 적중했습니다. 어, 이게 에, 이 역학을 보면요, 되게 그 쉽게 알 수가 있어요. 연구를 하다 보면 어, 제가 그 우리 어, 내년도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어, 기운이 어떻게 될지, 어, 우리나라 그 내년에 운세가 국운이 어떻게 될지 이런 것도 알 수 있는데 한 삼 일 정도 이렇게 국운이라는 기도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요즘 나이도 먹고 좀 피곤해서 그런 건 어려운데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? 누가 될지 그건 쉽게 할 수가 있어요. 자, 자 이제 그, 어, 트럼프가 지금, 에, 작년에 십구 년 유월 이십일 날이죠. 유월 이십일 날 트럼프 재선할 수 있나? 그런데 아주 그 쉽지가 않을 거다. 에, 만약에 유월 이십일 날 선거, 어, 이 시간에 선거를 한다면 이기겠지만 다음에는 좀 어려울 거다. 제가 이런 얘기를 해놨고 이렇게 되게 시끄러울 거고 이런 얘기를 해놨어요. 근데 이제 트럼프 버티다 보면 이제 갈 때라고는 진역밖에 더 있겠습니까? 예, 깜빵밖에 없겠죠. 어, 막 가는 거죠. 대통령 한나가 이 사람 한나가 얼마나 미국이 그 후진 나라로 <laughs> 만들었습니까, 진짜. 예, 지금 같으면 이제 트럼프가 아, 나 승복한다 그리고 백기 내리는데 이, 얘는 이 깡패 조폭 두목 같지 않습니까? 붙지 않습니까? 끝끝내 가봤자 이제 빵빵 가겠죠. 자, 이 트럼프의 이제 유튜브로 그때는 어, 상대방이 정해지지 않았어요. 그래서 여기 참고해서 딱 보시면 제가 틀린 게 없습니다. 자, 이게 그 녹화 날짜가 있죠. 에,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 날, 에, 바이든이 이제 정해져 있어요. 그랬을 때 누가 승리하냐 했을 때 여기 보면 쭉 보시면 트럼프가 승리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에, 바이든이 쉽게, 어, 그 쉽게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승리할 거다. 이렇게 승리하나 바이든 이렇게 나와 있죠. 이천, 어, 미국 대선 누가 승리하나 바이든이 승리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참조를 한번 보시고요. 예, 많이 좀 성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